서연이 있잖아. 얼굴 굉장히 예뻐지지 않았어? 야, 당연하지. 들인 돈이 얼만데 남의 인생에 뭘 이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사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가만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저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 뭔가 말로 다 표현하기에는 석연치 않은 그런 감정들이 종종 생기고 이 상황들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제가 문제인 것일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어떤 이유가 있는 걸까요? 라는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질투와 시기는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질투와 시기가 발생하는 요인은 바로 낮은 자존감 문제입니다. 낮은 자존감은 질투와 시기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자신을 낮게 평가하거나 자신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타인의 성공이나 행복을 보면서 같이 즐거워할 수가 없는 겁니다. 흔히 말하는 우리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사거나 유명한 배우 그리고 재력가가 샀다고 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직장 동료나 친구, 뭐 가족 등등 같은 영역에 있는 사람들이 땅을 샀다고 하면 배가 아픈 거죠. 대체 이 배 왜 아플까요? 바로 내가 가진 이 자원의 부족함을 나 스스로 느끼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들의 풍족한 삶을 보면서 질투와 시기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낮은 자존감은 질투와 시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질투와 시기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사람, 이 사람들의 특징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일명 후려치기입니다. 이 후려치기는 타인의 성취를 계속적으로 끄집어 내리는 걸 말합니다. 서연이 있잖아. 얼굴 굉장히 예뻐지지 않았어? 야, 당연하지. 들인 돈이 얼만데 남의 인생에 뭘 이렇게 관심이 많습니까? 본인이 결정하고 본인이 하는 겁니다. 그냥 안 입고 온 겁니다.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깎아내려야죠. 자신의 손상된 이 우월감을 타인의 성취를 깎아내리면서 우월감을 회복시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투와 시기가 많은 사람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비판적이고 비난하는 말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여우와 신포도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여우가 아주 먹음직스러운 포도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손을 뻗어도 포도를 딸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여우는 그 포도를 못 먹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우는 이 포도는 분명 매우 시고 그래서 아무도 먹지 않았을 것이라고 이 상황을 결론을 냈죠. 자신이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을 질투와 열등감으로 바꿔서요, 내면에서 해결하려는 것이 상대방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요, 비교하는 말. 자신의 감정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표현합니다. 승진이 안 돼서 동료가 위로를 해줬습니다. 다음에는 잘 될 거야. 근데 바로 누구는 금수저라서 외국에 살다 왔으니까 승진이 되고, 나는 뭐 그냥 흙수저라서 승진도 안 되고, 내가 너처럼 똑똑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나부터 나 자신을 항상 낮게 평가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나 자신을 항상 낮게 평가하기보다는 내가 상대방보다 진짜 부족한 게 있구나 쿨하게 인정하세요. 이 인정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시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성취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질투심 그리고 시기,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는요, 자신을 부각하는 표현을 굉장히 자주 합니다. 야, 내가 아니면 그거 그렇게 될 수가 없어. 이런 표현들을 자주 하시는데요. 물론 알아요. 내가 잘해서 이뤄낸 것들 아주 잘한 거죠. 자랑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부각하는 것이 개인적인 성향이나 그리고 표현의 방법의 차이가 있겠지만 이게 너무 과하면요, 상대방은 오히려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대체 이 말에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오히려 그 상황들을 하나씩 곱씹어 생각하면서 진짜 그런가? 이 생각으로 나의 입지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 적당히가 필요합니다. 자, 질투와 시기를 극복하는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요, 질투심의 상대를 그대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다 잘할 수 있지만 다 잘해낼 수는 없어요. 조금 더 잘하고 잘해내는 것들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거나 못한다고 질투하고 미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상대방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겁니다. 질투는 이 상대방과 나를 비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사람들은 상대방이 나보다 못할 것 같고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다라는 이 우월성으로 사람들을 판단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상대와 나를 비교하면서 내가 상대보다 못한 그 부분의 질투를 느끼게 되는 거죠. 이렇게 비교를 계속한다면요, 질투와 시기 그리고 분노, 그 외의 부정적인 감정만 더 커질 뿐입니다. 세 번째, 질투심을 성장의 원동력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제가 강의 현장을 다니다 보면 씨이오 분들이나 생각보다 빨리 사회적 위치가 높아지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저런 살아왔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여러 경험을 했거나 그리고 고난을 겪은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떻게 이겨냈어요? 라고 물어보면 대개 거의 죽기보다 싫었습니다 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죽기보다 싫은 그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왜 내가 저 따위 이야기에 이렇게 힘들어해야 하지? 나를 무시하고 그리고 내가 질투하게 되는 그 열등감을 이겨내기 위해서 정말 미친 듯이 공부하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씨이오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질투는 물을 주지 않아도요, 계속 자라는 잡초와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질투라는 이 분노의 감정을 제어하지 못한다면 시시때때로 방출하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의 특징과 대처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마다 제각기 다른 경험과 본인만의 효과적인 대처 방법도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질투와 시기, 그리고 나의 내적 갈등, 감정으로 인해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다면 언제든지 고민 나눔 가능하다는 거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장 한 스푼 성장했어요.